안녕하세요. 건강채널 놀부TV 엔놀부입니다. 어, 오늘은 음, 날씨가 굉장히 따뜻하네요. 뭐 영상 십 도 정도 되는 것 같아요. 어, 그래서 어, 날씨 따뜻하니까 음, 더 춥기 전에 어, 산 정상에 있는 우물에 가서 어, 청소, 우물 청소를 하려고 합니다. 어, 깨끗한 물을 먹는 게 나니까. 어, 지금 겨울에는 이제 에, 이 수도 관이 얼기 때문에 좌우에서 관을 연결했는데 에, 밑에서는 안 나오고 어, 겨울에는 직접 저 위에 우물에 가서 물을 떠다가 먹는데 어, 그래서 먼저 먹을 물을 뜨고 어, 배낭에다가 어, 페트병을 지금 다섯 개 정도 넣고 하는데 먹을 물을 뜨고 우물을 예, 청소해 보겠습니다. 어, 샘물이 아주 좋아요. 저기 뭐 구부능선 거의 정상 부분에서 어, 물이 나오기 때문에 굉장히 물이 오염원도 없고 굉장히 큰 나무도 있고 이렇게, 이렇게 바위도 있고 바위에 이끼가 껴 있죠. 예, 이게 아주 저한테는 이 샘물이 아주 좋은 보물입니다. 이 물이 거의 일 년 내내 안 떨어지는 것 같아요. 어, 봄에 아주 가물을 때도 어, 물이 조금은 나오는 것 같아요. 물이 많지는 않은데 어, 뭐 페트병으로 하루에 한 다섯 개에서 열 개, 그 정도 물이 일정하게 나오는 것 같아요. 어, 며칠 전에 비가 와가지고 오늘은 물이 좀 있을 건데, 예, 오늘 물을 뜨고, 어, 오늘 날이 따뜻해 가지고 어, 좀 우물을 좀 청소 좀 하려고 그래요. 예, 물이 있죠. 어, 바가지를 아예 겨울에 물 뜨기 좋게 하기 위해서 바가지를 아예 넣어놨어요. 물맛이 참 좋아요. 오늘 물을 뜨고 이렇게 배낭에다가 페트병 다섯 개 넣으면 딱 맞아요. 그래서 물을 뜨고 우물 청소를 오늘 좀 해야 될 것 같아요.
네, 지금 우물에서 먹을 물을 받고 있는데, 이렇게 페트병으로 다섯 개, 다섯 개 정도면은 한 이틀 먹는 것 같아요. 이렇게 이제 운동 삼아 올라와서 겨울에는, 이게 이제 물이 안 얼으니까 이렇게 물 떠다 먹으면 물도 참 좋은 것 같아요. 물맛도 좋고. 인체의 칠십 퍼센트, 칠십 퍼센트가 물입니다. 그래서 이 건강한 물을 먹는 게 건강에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. 예. 한 병만 받으면 예, 다 됩니다. 인체의 칠십 퍼센트가 물이죠. 그래서 건강한 물을 먹는 게, 미네랄이 많은 건강한 물을 먹는 것이 건강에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. 어, 이거 물은 그렇게 많이 안 나도 음, 하루에 페트병으로 다섯 병 정도 이렇게 가물을 때도 마르지 않고 꾸준히 나와요. 아, 이 시원한 물맛을 이제 한번 봐야죠. 아, 아주 꿀맛입니다. 자, 이제 물은 다 받았고, 음, 이걸 집어넣고, 어, 물 청소를 해. 예, 먹을 물은 이렇게, 음, 페트병으로 다섯 병, 어, 배낭에 다 떴고, 이 물 청소를 바닥에, 예, 음, 이제 그 흙이, 예, 조금 쌓여가지고 배관 호스하고 물을 퍼내고, 어, 청소를 좀 하려고 합니다.
어, 가만 있어봐. 예, 우물 청소를 어, 바닥에 그 진흙 찌꺼기를 다 긁어냈습니다. 저 밑에 어, 바닥에 구멍을, 물이 나니까 바닥에만 구멍을 뚫고 어, 딴 데는 뚫으면 안 돼요. 어. 그래서 이게 우물 만들 때 예, 딴 데는 구멍을 뚫으면 물이 나가니까 바닥에 이렇게 지금 가만히 보면은 밑에서 구멍에 물이 나오는 게 보여요. 카메라를 가까이 대보면 어, 구멍이 보이죠. 고무통. 이렇게 바닥에만 어, 구멍을 몇 개 뚫고 음, 이 물이 이제 바닥에서 나와가지고 이렇게 고이게끔. 그러니까 이 물 배관 나가는데 여기 말고는 어, 구멍을 뚫으면 안 돼요. 물이 다 빠져나가요. 그래서 내일쯤에 다시 와서 물이 고이면 한 번 더 청소하면 깨끗해질 것 같아요. 예, 오늘 어, 먹는 물, 우물 청소를 했습니다. 예, 이상으로 오늘 영상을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